아니, 나 조금 변화를 줘볼 것 같은데.
예, 3차전 체력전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죠. 체력, 지구력 이런 거 중요해서 이제 그 코너나 이런 45도에서 3점 쏘시는, 캐쳐 쏘시는 분들도 이제는 슬슬 집중, 좀 빡 집중해야 되거든요.
체력전으로 가면 나이가 어린 AFK가 유리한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여기서 또 다시 나이론이 나오는데. <laughs>
피지컬, 말 그대로 피지컬인데.
예, 피지컬적 집중해야 됩니다. 이제 이 경기 끝나면 2K20 더 이상 대회 없어요.
자신이 없으면 그냥 집에
아, 원투펀치가 이제 어떻게 할지 지금 이제 우기님도 슬슬 막히고 있거든요.
여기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자, 소금공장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티님은, 예, 놈님이 너무 림프 잘하니까 지금 쉽지 않고 어떨지 한번 봅시다.
아니, 그렇게 들어가면 안 돼. 내가 난이 커.
컸더라고요.
아, 무리죠.
아이고!
까비.
오, 두 명이 나왔는데 뺐어야 돼요.
예, 참았어야 되는데.
생각하네.
자, 맞죠?
우기님도 빼야죠. 예. 예, 이게 차이예요.
어우, 좋았다.
둘이 같이 똑같은 상황인데 우기님은 빼잖아요,
예.
이럴 때 조금 센스를 발휘해주는 거지.
지금. 예.
그리고 확실히 우기님이 바로 슛을 안 누르고 홉 스텝을 쓰거나 해가지고 한번 참는 경우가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예. 각을 잘 보다가 빈대만 딱 빼줘요.
예. 쏠 법 하면 쏘고,
넓어, 넓어.
보자.
근데 다이렉트로 쏘는 경우는 거의 없고.
비포
아이.
어우, 좋았다.
비포 좋아요.
네, 막혔어도 이상하지 않은 플레이인데 잘 됐습니다.
네. 그리고
카티님 또 참고 놈님 풀어내죠.
아, 담당 일진. 지금 왔어요. 담당 일진 또 왔어요.
네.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놈님이 너무 잘 막아요. 저
와, 놈님.
아니, 담당 일진이에요. 같은 제가 볼 때 담당 일진이에요, 지금. 무조건 나가도 막아요.
와, 와, 놈님이 진짜.
아니, mismatch가 됐는데 오히려 handler 더 잘 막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와, 놈님 수비력 좋습니다. 그러나 아, 컨더.
컨덩 와.
와, 이건 다 잘하는데 림프 어쩔 수 없네요. 파주의 위력이라.
아니, 나이스 하다가 저쪽에 오면
네.
네.
베스를 붙으면 일단 그냥 같이 들어갈게요.
바꿔님 한 1초 정도만 눌렀다 떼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살짝 빠른 것 같으네.
시간 네.
네, 3, 2, 1, 0.
가티님,
네, 제가 1초 빠르긴 하네요.
네.
어허, 이번에 뚫었어요, 가티님.
네, 뚫었어요. 자, 5대4.
요 장면이 계속 예, 가티님하고 놈님하고 장면이 많이 나올 것 같네요.
네.
오, 까비.
어우,
여기서
림프
됐고.
미스매치 견뎌내네요.
성공. 림프 성공.
괜찮아, 괜찮아.
까비.
아, 7대4.
아, 확실히 우기님 속공 빨라요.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네.
네. 자, 소금공장.
저 정도면 속공 하면 또 저도 속공 일가견 있잖아요.
7대1입니다.
빨라네요.
그건 안 보고 뛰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반응 속도 아닌 것 같은데.
어우.
다들 오해가 하시는데 저는 수비 다 하고 뛰는 거예요. 다들 수비를 안 하고 뛴다고 하시는데.
지금, 예, 나니님이 전판부터 시작해서 미드슛 계속 넣고 있어요.
네.
네, 폼이 올라왔어요.
자, 꼬미님 쪽으로 또 한번 가네요.
네, 올라왔어요.
꼬미님.
선수 왼쪽.
혼자 하나요, 아이솔?
리치, 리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3점 노리는 스크린.
아 네.
꼬미님, 가티,
네.
아 지금 가티님하고 지금 우기님 다 막히니까 꼬미님 쪽으로
잽 스텝.
아, 죄송.
보내요.
아.
가티님이 굳이 스크린 설
오우.
나 그거 큰일 나.
필요 없거든요.
선생님 소리한테.
차라리 코너에서 올라오는 게
참고?
어 지금
네.
슈 싸는 잘 하고
아.
들어왔다.
아니 이게 들어갔어요.
와.
와.
시간 다 됐네.
또 이게 들어가네요.
네. 운이 좋아요.
자, 누구?
이거 소금공장 쪽으로 운이 가나요?
네, 3판 2승입니다. 지금 1대1이에요. 지금 이제는 아까 뭐 38% 견제돼 뭐든 넣으면 장땡입니다.
잘해, 잘해.
네. 이번 판 운 좋고 다음 연습할 때 운 안 좋아도 괜찮습니다. 이번 판만 운 좋으면 돼요.
바로 그겁니다. 이번 판에 운이 좋아야 돼요.
아 요거는 비켜주든가 뭐 했어야 되는데 어떻게 따라가
빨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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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렸어.
예, 뒤잡히면은, 예, 저렇게 되니까.
가지고 예. 본인도 뭐 막아줄 수가 없었어요 지금.
나 올라가면 서야
자, 9대9. 컷 들어갔어요.
아 못 찔렀어요. 아.
<laughs> 자, 9대9.
네. 사장님 45 도에서.
빼줬고요.
이거 아 좋아, 좋아.
들어갔다. 어우.
예.
고마워.
3점 각이긴 했는데 어쨌든 마무리했으니까 좋습니다.
예.
이거 또야, 시속 게임이야, 계속.
가티님 가네요.
미들
오나요 또? 아 늦어요.
미들.
<laughs> 저
야.
요거 예 가티님 계속 노려요.
가티님이 아까부터 미들각에서 저 스텝 백.
예. 어쨌든 계속 노려요 저거를.
예. 예. 계속 저 가티님은 사실 지금 놈님이랑 싸우고 있습니다. 오우.
오 선생님 림프 좋아요.
야.
림프 좋아요.
또 우기님 속공인가요?
우기님, 어우.
아 여기서 막았다면 우기님 속공이네요.
앞에서 몸으로 막아.
<laughs>
예.
지역 방어의 장점이죠.
아니, 안 돼.
이게
우기님이 하프 스텝이랑 그냥 덩크 쓸 때랑 구별을 너무 잘하시네.
아무래도 제일 앞선에 서 있으니까 우기님이 빠를 수밖에 없어요 지금.
예. 컷 들어갔고요. 한번 비웠고.
3명 왔어요 3명.
그렇죠.
샤.
아 이런 거 넣어줘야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
맞죠?
되는데.
아, 안 들어갔어.
아 요런 게 안 들어가면은 벌어져요.
이게 안 들어가네요.
예.
나야, 나야.
요게 인제 중요하거든요. 요런 오픈.
네, 지금 되게 중요해요, 진짜.
또 옵니다. 아 이번엔 안 오긴 했는데 아 반대쪽에서 왔네요 이번엔.
아.
이것도 아쉽네요.
네 바로님이 왔는데 좀 늦었어요 타이밍이.
잘 왔네.
자, 15대 11. 스텝 백 쓰고.
죄송.
한 박자 빠른 패스.
어우.
네, 지금도 패스가 불안해요.
어.
좀 움직일 필요 있거든요.
어어 괜찮았는데 패스는?
아.
아 패스가 많이 들어가 10% 밖에 안 들어갔네요.
내가
아깝네요.
자, 소금공장.
소금공장 견제는 하나 넣었는데 와이드 오픈을 두 개 놓칩니다.
아,
아, 소금공장 벌어집니다.
네. 1쿼터 벌어지면 안 돼요.
예, 이것도 벌어지면 안 돼요.
피지컬 차이가 나타나나요?
나이스.
어 좋아요.
어우, 되게 쉽게 났다.
스무스하게 넣으셨네요.
예, 지금 체력도 떨어졌을 수도 있고 집중도 떨어질 수도 있는데, 어우, 안 됩니다.
자 가트님 또 할까요? 그걸로? 미스매치 만들까요?
그치, 그냥.
롤 들어가고.
픽을 불렀네요.
내려가, 내려가.
롤 들어가고 로테이션 잘 돌았죠 이번에 소금공장.
아 네.
아, 잘 돌았다.
아이
예. 어? 속공?
잘 막았어요.
됐다.
나이스.
And one.
아 앤드원.
이야.
큰 거 하나 나왔네요.
내가.
야 이거는 3 명이 막으러 왔는데 and one이 나와버리네.
예, 누를 법 했어요, 그리고.
네, 이거는 뭐
들어갔어.
네.
눌러서 발려도 팀원들이 뭐라고 하지 않죠?
네.
왜냐면
네, 이거는 뭐 가야죠, 뭐.
17대 16.
예.
원샷.
본인들도 눌러서 보기 때문에.
10초.
왼쪽으로 돌아요.
요거 막아줘야 돼요, 소금공장은.
컷 들어가고요.
아, 이제
네, 저렇게 앞에서 예, 해줘야 돼요.
우기님 컷이 안 통하네요. 이제 잘 도네요, 로테가.
예.
난이 로테.
집중하고 있어요. 양팀 다.
이제, 확실히 발전된 모습은 보이네요, 소금공장. 똑같은 건 안 당하고 있어요.
아이고, 죄송.
아, 저쪽에서 바로님 쪽에서는 림프가 늦어요.
뚫었고요.
더 빨리 와야 돼요.
예.
네, 놈님보다 확실히 늦어요, 타이밍.
난이 쭉 들어가.
됐다. 코너?
이거 어그로 제대로 끌었는데.
야, 한 번 더 패스해야.
45도, 45도, 다시 탑.
됐다. 됐다.
그렇지.
아, 나이스.
아, 캐샷, 진짜 캐샷. 어떻게 캐샷
야, 좋네요.
소금공장 다 따라왔어요, 또.
19대 19.
아, 역시 이 게임은 모르겠어요.
<laughs> 분위기 따라서 예,
금방 또 따라와요.
예.
10점이 확 움직입니다.
네, 금방 따라오네요, 또.
가티님 1대1 하고 있어요.
또, 하고 미스매치 만드나요?
어.
아, 이번에 코너를 왜 안 줬죠? 코너가 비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5초? 5초?
한다.
시간 없죠? 시간 없을 때, 예.
나이스.
아,
아, 놈님 림프.
예, 이건 무리예요.
확실히 놈님 림프가 좋습니다, 지금.
소금공장 역전할 찬스.
나이스.
어우.
아, 파가 확실히 세네요.
이야.
리모터기.
아, 파주. 시원시원합니다. 자, 역전입니다. 다시 역전인 거에서 재역전했어요.
또 놈님하고 또 매치인가요, 놈님하고?
아파, 아파.
온볼 스틸. 너 가끔씩 노려줘야죠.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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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예. 좋아요, 저런.
예, 더 적극적으로 노려도 돼요. 어차피 스틸하다가 돌파당하는 게 아쉬운데 돌파 당해도
조금만 더, 조금만.
어우, 이게
돼요.
와, 이게 또
파울이야?
야,
파울을 줬어요.
<laughs> 이게,
<laughs> 소금공장은 예, 많이, 많이 억울하겠네요, 이거.
님한테 운도 따르네요.
저도 제가 순간 빅맨으로
좋아, 좋아.
예.
감정이입이 돼가지고 <laughs> 이게 파울이냐는 소리가
예.
예.
나와버렸네요.
긴장했다, 긴장했다.
옳지, 옳지.
아, 그래도 안 들어갑니다. 하나.
아까 근데 놓쳤어요.
자, 21대 20.
예.
우리 작전.
난이 탑으로 가, 바로.
한 점 차.
자, 한 점 차입니다.
자, 여기는 포노님 림프가 오고.
됐다, 됐다.
쏴야죠, 쏴야죠. 아이고.
아이, 왜 안 쐈나요?
이게, 예, 너무 지금 아내를 보네요, 놈님이.
지역 방어는 아무리 봐도 예, 센터.
예. 예, 안에 항상 한 명 있는데 굳이 안을 볼 필요 없어요. 캐샷을 봐야죠.
이거.
근데 지금 3차전은 근호님의 파주가 좀 해결해주고 있어요.
예. 예. 제가 볼 때 저기 근호님 림프 더 확실히 와야 될 것 같은데요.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지금 지역방어가 깨지고 있어요. 지금 파주에.
예.
가겠지.
여기 반 템포 빠른 거, 빨리 내가 여기 있을게. 내가 있을게.
예, 지역 방어에서 파주가 이렇게 해결해주면
내가 있을게. 내가 있을게.
예.
확실히 좋죠.
파주가 원래 박아서 그냥 때려 박아서 깨버리거든요.
예.
원래 옛날에도 지역.
어우, 됐다. 어우, 그러나 림프.
이 가티님은 막혀요.
안 돼요. 네.
네, 가티님은 지금 막혀요.
우기님 확실히 페달에 있으십니다, 이분도.
이거 화살표가 화살표.
네, 방금 같은 경우 우기님이 이제 돌파를 해서 바로님이 거기 있었거든요.
화살표가.
네.
네, 가티님, 우기님 이 콤비도 안 맞아 들어갑니다. FK 입장에서 좀 집중해야죠.
쏴야죠.
또 이제 분위기가 또 소금공장 쪽으로 넘어왔어요.
그러게요.
다음 판파요?
작전이 지금 안 돼.
공격이 안 될 땐 또 수비로 한번 풀어봐야 됩니다.
진짜 하고
수비 집중해서 하나 맞고 또 속공이랑
네, 지금 파주가 박는 거를 좀 막아줘야 되거든요.
네. 우기님 더 붙어야죠. 더 붙어야죠.
끝까지 막아줘야죠, 끝까지.
붙어야죠. 붙어야죠.
오, 안 들어갔어요.
어우, 스텝 백?
네, 이건
왜 자꾸 안으로 들어오죠, 놈님?
방금 들어가려다가, 예, 빠지면서 꼬였어요, 슛이.
3점 라인을 지키고 있어야 돼.
저게 이제 slasher 본능이 있는 사람은 어쩔 수 없어요.
어우, 예,
가지고.
뿌려, 뿌려.
아, 이거 막히죠.
림프는 확실해요, 롬님이.
네.
쏴도 된다.
나이스.
쏴야죠.
아, 이제
와.
야.
AFK 큰일 났어요. 이것도 분위기 넘어가면 안 돼요.
AFK.
가티님이 지금 공격이 안 되거든요, 여기는.
예, AFK 응원하고 계시는 스팀 분들 엄청 많으시거든요.
가티님이 공격이 안 되는데 우기님 컷도 안 되니까 지금 답답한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됐다, 팅.
네, 큰일 났어요, 지금.
야, 큰일 났다.
원투 펀치가 막혀, 네, 원투 펀치가
야, 이거 들어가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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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올려.
막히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픽을 좀 더 이용해서 꼬미님을 이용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 아,
오우.
나이스.
수비도 안 돼요.
이게 지금 공격이 안 되니까 수비가 안 되거든요.
근호님이 3차전 확실하게 해결해주고 있어요.
네. 원투 펀치가 둘 다 막히니까 지금 답이 없어요, 지금.
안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네.
또 컷 조심해야죠.
네.
컷, 컷.
그죠, 그죠, 그죠?
네.
이제 잘 먹고 있어요.
아, 네, 이제 컷이 안 뚫리니까 이제 놈님이 막아주잖아요.
자, 수비. 아하.
아, 이거 또 뚫렸어요, 결국은.
야, 이건 네.
<laughs> 저거를 결국은 당하네요, 또.
예, 근데 뭐 아직.
보시면 알겠지만 takeover 딱 두 사람 들어와 있거든요.
아,
와,
수비의 놈님,
밀어붙인다.
파주 불타니까 지금 방법이 없어요.
공격의 근호님.
파주 불 켜고 밀어붙이네요.
네. 네.
아주 불탈 때는 약간 무리해도 들어갑니다.
그죠?
여기 지금 림프 차이가 지금 확실히 생기네요, 양 팀은.
놈님.
왔다, 왔다.
takeover 불 들어와서.
와. 오, 이게 들어갔어.
아, 또 이걸 했어요.
야. <laughs>
그렇게 밀어 넣더니 결국 또 했어요.
와, AFK도 대단합니다.
네. 어쨌든 거기밖에 없거든요, 결국 여기는.
뚫었다.
나이스.
안 돼도 해야 돼요. 지금 원투 펀치밖에 없는 팀이라 어쩔 수 없어요.
예. 와, 소금공장이, 어우, 3차전에 근호님이 확실히 눈에 띄고 있습니다.
네. 지금
나이스.
수비, 스틸까지.
아, AFK 말이 지금 가티님이 지금 자신이 없어요.
아, 끝까지?
패스를 뿌리는 거 보니까.
다시 스틸.
아니야, 나니. 아, 천천히 가야지.
아, 이거 야, 이거 나니님이 참았어야 되는데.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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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올라, 올라.
우기님이 또 해주나요, 이럴 때?
한 명 어디 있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어이, 한 번씩 참고, 우기님.
이거, 다시 한번
아유!
끌어내고
끌어내서, 다시 한번 끌어내서.
미스매치.
뭐야?
아이고, 놈님은 오늘, 놈님 난리네.
이야, 아니 무슨 손이 갈린 건가요? 무슨 염력인가요? <laughs>
그러니까.
눈까지 지금 뭐 자기장 있는데요, 지금?
와, 근호님.
놈님? 자기장 있어요, 지금.
포조제님 안녕하세요.
큰일 났어요, 지금. 이거 진짜예요, 지금. 또 와요.
지금
담당일치 또 와요.
담당이 찐. 그러나
아, 이거 또 고자라님이 또 잘 막는가 싶더니 또 당하고
갑니다.
<laughs> 담당이
있어요.
아, one shot, one shot.
찐.
4초 남았어요.
네. 고자라님 왜 또 컷을 또 못 막기 시작하죠?
자, 10초 남았습니다.
저거 막아줘야죠.
34대 26.
원샷 해야죠. 원샷 해야죠.
아, 이건 무리예요.
3초.
네, 어쩔 수 없었어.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시간이 없어가지고.
네.
마무리 샷이라 괜찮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어쩔 수 없어.
놈님, 이제 이거 마지막 코트 남았습니다.
어우.
이야.
10분, 딱 10분.
고자라님은 지금 계속 또 아까처럼 잘 막아줘야 돼요. 또 슬슬 뚫리기 시작했어요.
와, 근호님 전반에만 22득점.
네, 근호님이 지금 파주로 깨고 있어요. 지역방을 완전히.
예.
내가 풀게요. 지금 이게 탄력이 있어요.
FK 입장에서는 이제 takeover 불 꺼졌거든요.
뭐예요?
예.
지금부터 이제 집중해서 다시 처음
네, 맞아요. 지금 takeover 썼으니까 이제 리듬은 많이 다시 떨어졌으니까 다시 막으면 돼요.
예. 아, AFK 그리고 2쿼터 좀 말렸는데 지금 진 거 아니거든요.
나옵시다.
8점.
문제는 AFK 공격이 문제인데 지금 또 와요, 또 와요.
45도
됐다.
그렇죠.
까비.
아, 이번엔 많이 따라, 또 투 쏠까봐 많이 따라 나오네요. <laughs>
가티님이 저 놈님 나오는 거를 의식해가지고 이제 미드레인지에서 왔다 갔다 많이 하셔가지고.
상승 컷.
네.
나이스.
Alley-oop 안 되죠?
오, 이게
와, 이게 되네요.
와, 이게 되네요.
들어가네요.
<laughs>
집중합시다.
올라가는 순간 막히는 줄 알았는데.
네, 저도 각은 막히는 각으로 봤는데.
자, 36대 28.
많이 조심.
AFK는 3점 각이 별로 안 나옵니다.
자, 또 끌어내서 또 할지. 네, 끌어내서 일단.
네, 끌어냈고 수비 성공.
끌어내고
아, 스틸까지 당했어요, 이번에 또.
와, 이거 온볼 스틸 같은데 소매치기.
근호님이 수비에서도
아니, 스틸 내가 했다.
근호님이, 와, 3차전 영웅인데요?
와, 근호님이 3차전 완전 캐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야지.
고자라님이 또 핸들링 하네요.
풀어야지 또.
구단주다운 모습입니다.
그렇지. 나 이거 빠질게.
네, 림 푸고.
홉스텝은 안 돼요.
해요. Iso 해.
아,
타이밍 다 벌어져.
선생님 iso 해야 돼.
아이솔.
나이스.
그렇지.
그래요.
아,
네, 아이솔 가야죠.
아, 서기님이 큰 거 하나 해줬네요. 시간 없었는데.
예.
아이솔 능력이 있는 분이거든요.
원래 20개.
네, 자신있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20개 또 합시다.
그러니까 저게 역설적일 때 역설적이지만 이길 때는 여유가 있어서 저런 플레이가
못해도 되겠다.
네, 심리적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나오는데 질 때는 안 나옵니다. 사실 질 때 나와야 되는 플레이거든요.
아, 가트님 또 담당이지, 또.
놈님 너무 잘해요.
아, 또 고자라님,
alley-oop.
<laughs>
웅기님 또 못 막기 시작했어요. 왜 그러죠?
이 장면 몇 번째 보나요?
예.
네, 또 이러면 또 안 되는데, 또.
바람
와, 저거 진짜 많이 봤는데 잘
아니,
네.
먹혀요. <laughs>
아니, 또 잘 막는가 싶더니 또 원상태가 돌았어요.
아,
어?
네.
미드가 안 들어갔고요.
고자라님 말려요, 또.
그거 하지 마요.
기복이 많이 타시네요. <laughs> 경기 중에서도.
38대 30.
FK 다시.
아, 같은 3점 무리였는데 잘 참았어요.
예.
갈 준비해요.
잽 스텝.
근호장님이 수비도 잘하고 있어요, 지금.
어우, 근호님 좋아요.
Hands up, hands up.
다시 또
아, 이제 투펀치 갔는데,
스매치 불러 일으키고.
아,
그러나
리바, 나이스 리바예요.
이거 놈이
아,
리바가 살렸어요, 리바가.
까비, 까비, 그 top으로 좀, top에 있으면 돼요.
예.
이건 사실 또 alley-oop 줬으면 통했거든요.
사장님. 안 달려들어도 돼요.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니.
이것도 또 뚫렸어요.
너무 딱 붙어 있는 거 아닌가요?
컷 들어가고, 컷 들어가고, 컷 들어가고.
또 뚫려요. 이게 너무 딱 붙어 있다니까요.
아, 그래, 놈님.
아이고.
천천히.
놈님이 또 막아줍니다.
네, 놈님이 막았습니다.
이렇게, 아니, 컷 막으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딱 막고 있나요? 좀 뭐 뒤에서 막아야죠.
예, 가티님은 하던 대로 놈님 불러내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4호도 한번 봐도 되겠는데.
놈님이 아니시
네, 지금, 컷,
나, 4호도, 4호도!
아, 미안, 미안.
근데 컷이 또 먹히니까 계속 하는 것 같아요, 또.
나 줘, 나 줘, 나 줘. 많이 나 줘.
예, 예, 시간 없어요. 막아줘야죠, 이런 건. 아, 이건 무리.
어우, 안 들어갔.
속공은 안 되고, 예, 천천히 가야죠.
가 좋고.
자, AFK 서둘 필요 없습니다. 한 개 한 개 하면 돼요.
또 컷 조심하세요. <laughs>
네, 3쿼터에 8점 다 따라잡을 필요도 없습니다.
예.
4, 예.
그냥 5점 차 이내로 줄여놔도
예.
호연이 너 거기서 가면 안 해.
4쿼터 있으니깐요.
지금
사실 한 자릿수만 유지해도 아직 몰라요, 그거는.
돼. 어. 호연이 가면 안 돼.
한 3, 4점만 줄인다는 마인드로 3쿼터 운영해야 됩니다.
포스트 스핀.
림포 오다가 말았어요.
계속 가는 거야.
스핀은 안 돼요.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
다시.
아, 꼬미님 놓쳤는데. 아, 이런 거 넣어줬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아, 넣었어야 되는데.
이게 안 들어가네요.
네.
뭐야.
아, 까비.
속공 막 패스가 막혔어요.
아,
서둘 필요 없어, 서둘 필요 없죠.
다들 양팀 침착해야 돼요.
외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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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방.
지금 한 점이 중요해요.
네.
침착하게 해야죠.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다시 가티님 컷.
우기님.
덩크, 어우.
이야, 멋있네요, 덩크.
멋있는 덩크 나왔어요.
우기님 좋아요.
우기님이 또 풀어주네요.
38대 32 6점 차. 이거까지 막아버리면 AFK도 금방입니다, 이제.
자, 가자. 컷, 컷.
탑이야.
예, 예, 예. 지금 수비가 꼬였어요.
컷 들어갔다, 컷 들어갔다.
아이고, 아이고.
아,
오.
우와, 저걸 따라가서 슈팅했어요.
아, 야, 탑 이래.
와.
이야, 집중력 좋았죠.
이야, 이게 피지컬이 어마어마한데요.
피지컬.
그거 이렇게 재고 있으면 쟤네가 자리 잡는단 말이야.
방금은 완전히 뚫렸다고
38대 32.
예.
봤는데, 와, 그거 가서 끊어버리네요.
예, 저도 뚫렸다고 봤는데, 우기님 피지컬 장난 아니네요.
저거 또 봐.
꼬미님 넣어줘야죠,
아,
이거 넣어줘야 되는데.
이런 거.
진짜 미치겠네.
와,
꼬미님이 아쉬워요.
킬샷을
지금 찬스가 나.
꼬미님 잠 못 자겠다.
난이가 왜 로테를 돌려?
꼬미님 잘 넣으시다가 또
해, 해.
예.
중요한 순간에 못 넣어주시네.
호연이 그냥 해.
이 게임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꼬미님 잠 못 잘 것 같습니다, 지금. <laughs>
지금 3점 2개 연속 놓쳤거든요.
네.
아,
아니, 타임아웃. <laughs> 네,
잘했어.
자,
예, 맡기는 거라.
어쨌든.
네.
근데 덩크 하는 각이었는데 <laughs> 아쉽긴 하네요.
나연이랑 나 바로 바꿔갈게.
38대 32 6점 차.
그러니까 꼬미님한테는 아쉽죠.
안 됐어.
본인이 활약했을 땐 팀이 지고, 본인이 활약 못했을 때 1차전 이기고 3차전 이렇게 지면 참 못 올만하죠.
네. 아, 이게 소금공장이 또 점수를 또 못 벌려요. 또 따라잡혀요.
4점 차.
네.
아까 4점 차 얘기했는데.
예.
아, 이것도 몰라요. 이렇게 되면 또 몰라요.
소금공장은 아직 앞서고 있어요.
이제 근호장님이 이제 리듬이 떨어지고 나서부터 이제 안 되네요, 잘.
좀
네.
확실히.
자, 커트라고 코너 안 볼래요?
스텝 백 다시 넣고.
알았어? 오.
어휴.
아, 역시 파주.
야,
어우, 파주.
네.
하이라이트 많이 보여줍니다.
이거 맞고 한 개
네.
우리 템파예요.
근데 그래도 근호짱님이 힘들 때마다 한 번씩은 해주네요, 다.
네, 24득점.
돌진하고.
가티님 뚫었어요. 왔네요.
왔어요. 왔어요.
뒤.
아, 담당 일진 또 왔어요.
저게 왜 못 잡아?
<laughs> 아, 놈님이 너무 잘 막아요.
이야, 이거 그러니까 지금 네, 방금 전 장면도 미스매치였는데 근호짱님은 살리고 가티는 못 살리잖아요.
난이 가야 돼, 난 가야 돼. 내가 일단 내가 할게.
아니, 놈님이 너무 림프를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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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네.
잘해요.
난이 컷만 봐,
예.
익숙한 장면이죠, 인제.
난이는 컷만. 컷만 봐.
네, 이게 너무 익숙해가지고.
양팀 다 그 고질병들이 다시 돌아왔어요.
<laughs>
<laughs> 고친 줄 알았는데 다시 도졌어요.
자, 이거 우리 1등 할 거예요. 나 좀만 밑으로 내려. 고양이.
보시면 알겠지만 이건 놈님이 잘하는 겁니다.
코너
네.
주고.
미스매치 때 와, 센터가 저 정도 막아주는 건.
네, 픽 빼봐.
아우, 놈님 정말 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림프는 진짜 인상이 깊네요.
나이스.
인상 깊으신 거.
들어갔다.
와.
야, 이런 것도 들어갔네요.
아.
이거 들어가는 거 운이 좋은 거죠.
네, 네, 3경기 지금 되고 있어요. 뭐가 되는 판이에요, 지금.
3초?
이거,
뭐 살려야죠.
2초?
뭐라도 해야죠.
아, 꼬미님 노렸는데.
근호짱님, 좋은데요?
절대 것 같아.
근호님이 지금 수비도 공격도 다
5분, 5분, 제발, 5분,
네,
잘해주고 있어요.
5분.
네, 공수 지금 맹활약이에요.
이 경기를 멱살 잡고 끌고 갑니다.
네, 본인이 지금 캐리하고 있어요.
예.
자, 42대 36.
하이 포스트
이거, 하이 포스트 잡았어요? 뭐 하려고 하나요?
뭐 나오나요?
네.
어휴.
오?
들어가도 되겠다.
오, 나이스.
이야.
야, 근호님.
나이스. 뭐 준비된 게 있었나 보네요.
네, 포뇨님이 저쪽에 시선이 끌렸어요.
네.
시선이 끌려서 근호짱님 오는 걸 못 막았어요.
가운데.
뭔가 파해법 하나 또 연구해온 게 있었군요.
3점만, 3점만.
쟤네들
자.
48점.
긴장했어.
가티님이 문제인데 지금.
없다.
오케이.
아, 아니, 놈님이 맹활약이네.
와.
다 막고 있어요, 지금.
예, 지금 AFK가 3점 각이 잘 안 나오고 있어서.
난
네. 지금은 놈님이 또 림프 올 줄 알고 바로 빼준 건데 안 속았어요.
예. 그러나 이번에는 턴오버.
속공 가나요?
5개.
아, 이거 나이스 파울. 오, 나이스 파울인데 5개.
아.
5개.
파울하면 안 돼.
언제 이렇게 파울을
호연이 파울하면 안 돼.
오, 이거 좀 조심해야 돼요.
많이 했나요?
누가 파울 5개예요?
버프 바로님.
바로님이 지금 5개예요.
바로님. 안 되죠, 그러면.
없다.
3점.
3점 넣어주나요? 아, 3점도 안 그래?
야, 이거 가티니 매번 들어가던 거였는데.
네, 요거 안 들어가니까, 요거 들어갔으면 또 몰랐는데.
또 하이 포스트 자리 잡았죠?
네. 이거 지역방어 파이법으로, 예, 뭔가 약속된
카드
오, 오,
게 있었는데.
이야.
오야.
놈님,
뭐,
놈님.
대단한데요?
이야.
놈님 대단한데요?
잡겠네.
놈님.
소금공장이 이기면 놈님을 MVP로 선정해도 뭐.
네, 내가 볼 때 수비에서 거의 지금 대단하신데요?
자신 있게. 이거 반칙.
1, 2, 3차전은 전체로 보면
네,
5년까지
놈님이,
네, 맞아요.
괜찮아.
3경기는 근호짱님이 활약을 많이 하긴 했는데,
자신 있게 이거 반칙 안
예.
전체적으로 보면 놈님이 맞다고 보면.
3경기만 보면 근호님이 절대 안 뒤지는데, 1, 2, 3경기 다 보면, 놈님이
이 놈님이,
이 미스매치 또 이겨내나요?
또?
나이스.
아, 또 이것도 또 잘 이거 뚫린 건데 또 막아줬어요.
아, alley-oop까지 막아요.
그러나 드리블까지는 안 됐고,
또 막아.
아, 그래, 스틸.
나파, 나파.
놈님이 막 지금 다 막고 있어요.
우리 파울 몇 개?
뚫린 것도 다 막아주고 있어요, 지금.
아, 잠깐. 아직 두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어.
오늘 대단합니다. 테이크오버를 한 경기에 2번 켰어요.
와, 놈님
와, 수비의 압도적인 존재감이에요, 지금.
대단합니다 지금.
지금 뚫으면 또 오거든요, 담당일지?
뛰어오죠?
됐다.
아, 잘 돌렸어요.
가야죠.
근데, 아, 꼬미님!
아, 꼬미님.
아, 꼬미님.
아, 꼬미님 잠 못 잘 것 같아.
꼬미님 큰일 났어요. 오늘 잠 다 잤어요.
와, 꼬미님 잠 못 잔다, 이제.
꼬미님 지금 3점 3개 연속 놓쳤어요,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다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아, 한 개가 안 들어가네요.
예, 정말 중요하거든요.
캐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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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틸 컷.
야, 좋았죠.
쭉 빼요, 쭉.
이거 또 물인데? 올라가면? 와, 야, 침착하다.
아, 왠지 그럴 것 같았어.
야, 침착하다.
우기님이 이런 경합 상황에서는 잘 참더라고요.
야, 불타고 폼이 좋은데 저걸 또 침착하게 넣네요.
침착해요.
헷갈려.
대단하네.
자,
여기 담당 일진은 포녀님인데,
<laughs>
과연 미스매치 살릴 수 있을지.
네. 포녀님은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하나 막아줘야죠, 포뇨님도.
아, 우기님이 막아줬네요.
막았다, 막았다. 우기님이 와가지고 막았고요.
네, 우기님이 막아줬어요.
아.
수비 하나 성공.
우기님 센스 좋아요.
지금 아웃넘버 살려야죠.
자,
빨리 뛰어가죠.
이거,
포뇨님 가운데 들어가야죠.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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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끝까지 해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 45도.
지금 아, 3점 각은 안 나오고요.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AFK.
아, 님 또 담당 일진 걸렸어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됐다, 됐다.
그러니까 방금 같은 경우에는 4대 5였거든요.
와,
아,
야, 이게 왜 이렇게 안
많이 강해, 많이 강해.
포녀님도 오늘 <laughs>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와, AFK 3차전에서 지금 3점이 그냥 안 들어갑니다.
나지가 나
그냥 뭘 해도 안 들어가고 있어요.
너무 멀어.
와, 3점, 예, 3점 다
아, 3점만 다 넣었어도 경기 이렇게 안 됐.
포녀님이 지금 오픈들을 다 못
넣었으면 지금,
아, 해야 돼.
넣어줬어요, 지금. 아, 이거 너무 아쉽네요.
나 지금까지.
근데 AFK는 3점을 지금 절반만
이제는.
아니, 코너 조금만 봐요.
넣었어도 지금 거의 똑같을 것 같거든요, 지금 점수가.
네. 네. 지금 찬스들이 많았는데 다
끝까지 가봐.
와,
오픈을 못 넣어주네요.
해야 돼. 이거 나중에 해야 돼.
아, 이번엔 림프 안 왔네요.
반칙 땄어.
네, 림프 안 오는 게 맞습니다.
네, 8점 차.
이제 2점만 줘야 돼요.
네, 네.
네.
이제 또 운영에 뭐가 생겼나요?
근호님은 언제 콜드야 또?
네. 이제는 뭐 뚫리면 2점 줘야죠.
<laughs> 48대 40?
저분 네모를 많이 누르셨나 본데요.
그런 것 같아요. 네모 하도 많이 눌러가지고 콜드 떴나 본데?
저도 언제 5개 했는지 몰랐어요.
48대 40.
또 컷, 컷.
코너?
좋았죠? 패스 좋았죠?
빼고, 빼고, 빼고. 너무 빼고.
아, 안 들어갔고요.
아, 양팀 코너 오픈들을
예, 또 안 들어.
빼고 해.
AFK 빨리 하는 게 좋아요.
못 넣어줘요.
빨리 하는 게 좋아요.
이거 넣었으면 백인데.
까비.
아,
우기님, 야.
예, 6점 차, 6점 차, 6점 차.
이러면 몰라요. 이러면 몰라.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요.
예, 맞고 3점이
네,
네.
나온다면,
나 주고 기브앤고.
소금공장 한 3번 기회에서 한 번만 넣으면 되거든요.
네. 다 막으면 돼요.
예, AFK는 다 막아야 되고, 소공장은
AFK는 다 막으면 가능해요.
침착하게 해야
컷, 컷, 컷.
넣으면 됩니다.
됐다.
오,
제발.
오, 잘 던졌어.
아.
야.
아니, 설마 이것도 못 넣어주나요?
안 들어갔어!
아니, 꼬미님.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코너도 못 넣었어요. 큰일 났어.
이거 진짜 몰라. 이거 진짜 몰라요.
아.
맞다, 말이.
몰라요.
침착하게 메이드 해야죠.
아니, 아니, 꼬미님이 아니죠.
팀 무조건 메이드.
와, 진짜 모른다.
꼬미님
야,
시간 다
4점 차.
4점.
방금 꼬미님이 아니었죠.
써. 시간 다 써.
맞아요. AFK인데 무슨 소리 한 거죠, 지금?
자, 일단은 시간을, 예, 시간 다 써야 되고요.
오케이. 야, 이거 또 막으면 몰라요.
시간 일단 다 써야죠.
또 막으면
호연님 지켜도
뭐 해도 시간은 다 써야 됩니다.
예, 시간 다 써야 되고,
소공장은 무조건 지공, 지공.
시간, 빅게임 됐다.
픽게임, 픽게임.
3점 쏴야죠.
자, 한번 참고 코너 5초.
아, 이거는 3점을
5초 남았는데?
나.
이거 어려워요. 어려워요, 지금.
어려워요.
아, 큰일 났다. 이거 진짜 큰일 났어요.
자, 지금 AFK는 빠르게 넣고
아,
예,
어차피 한 번에, 예, 못 넘기거든요.
예, 압박해야 돼요. 바로 넣고 압박해야 돼요.
예, 넣고 파울 작전 써도 됩니다.
왜 이렇게 멀리서 받나요? 앞에서 받아야 되는데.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왜 했어, 왜 했어?
아, 예,
그렇죠?
빨리 사.
이 점은
아, 2점 주네요, 그냥.
예, 지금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주는 전략.
나,
근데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싶은데 4점 차이였는데.
자.
빨리 받고.
압박해야죠.
밖에.
8초 못 넘어오게 해야 돼.
쏘지 마, 쏘지 말고.
이거 안 들어갔어!
쏘지 말아야 되는데!
쏘지 말고
아, 이걸 왜 쏴나요?
아, 이걸 왜 싸네?
어?
이거 왜 쐈어?
형도 이거 왜 써?
아, 시간만 끌어도 되는데.
그럼 쏠라면 안에 들어가, 아.
아, 이 양팀 다 이게 경험이 없어서 운영의 묘가 없어요.
지금, 예, 지금
화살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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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표.
네.
아니야, 여기 가, 여기 가.
결승 경험이 없어.
네.
자, 이거는
거기 가, 거기 가.
이거 큰일 납니다.
48,
이거 3점 먹히면 질 수도 있어요.
한 점, 한 점.
우기님, 예, 빨리 시작해야 돼요.
예.
좀 빨리 시작해도 돼요.
자, 자.
시간,
컷 해야 돼요. 다 막혔어요. 아, 타임아웃, 나이스 타임아웃.
아, 타임아웃 좋아요.
좋았어. 네.
예, 저런 상황 때문에 좀 빨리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야, 화살표, 화살표,
이럴 때.
한 번 더 눌러서, 차라리 한 번 더 눌러서 작전을 하는 게 좋을
화살표, 화살표.
자, 투패스도 되고요.
텐데.
참았다.
뚫렸죠?
우기님,
아,
꼬미님한테?
이게 들어가나요, 설마?
아.
안 들어가죠.
그걸 왜 쏴, 이 미친놈아!
이야.
<laughs> 왜 쏴 미친놈아 나왔어요?
<laughs> 왜 쏴 미친놈 나왔어요, 지금.
아, 저
왜 쏴 미친놈아 나왔어요, 지금?
<laughs>
아, AFK 근데 3점 노리는 판단은 계속 안 좋았습니다. 2점 안전하게 가서 연장 가는 게
왜 2점을 안 노리고 3점을 갔을까?
아니, 다, 그러니까, 1대1로 뚫어보려고 했는데 잘 막았어요. 근데 소금공장이. 지금 뚫린 데가 없었어, 다.
제가 보기에 꼬미님 컷했으면 무조건 뚫렸을 것 같거든요.
<laughs>
예.
두 경기 다, 너무 아쉽네요.
근데 AFK가 2차전도 그렇고 3차전도 그렇고 자꾸 마지막에, 예, 예, 마지막에 왜 동점 전략을 안 선택했는지 모르겠네요.
예, 예. 이기는 전략을 택했어요. 마지막 이기는 전략을 택하더라고요. 예, 좀, 확실히 도박수가 강하긴 했어요.
와, 자, 이렇게 해서 48대
어쨌든 소금공장 축하드립니다.
와, 소금공장, 야, 이거는 제가 볼 때 놈님이 이번 파이널 MVP입니다.
46으로 소금공장이 우승했습니다.
놈님이.
놈님.
너무 인프가, 와, 진짜 수비 혼자 다 했어요, 진짜로.
자, 이렇게 이제 지리그 결승이 끝났는데, 자, 와룡님부터 간단하게 정리 한번 해주시죠.
예, 일단 양팀 다 전력은 비슷했는데 아쉬운 점은 양팀 다 이게 결승 경험이 없어서 상황에 맞게 이렇게 경기를 운영하는 거는 양팀 다 확실히 부족했는데, 소금공장은 또 조금 더 앞섰네요.
네.
왜냐면 저기 AFK는 노마크에서 너무 3점을 못 내줬어요. 그게 제가 볼 땐 페인입니다.
네.
네. 그 차이로, 네, 노마크 오픈의 차이로 제가 볼 땐 졌다고 생각합니다.
자, 네. 자, 박권님도 간단하게 정리 한번 해주시죠.
네, 경기 전에 이제 가티님하고 우기님을 누가 막을지가 가장 큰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락다운들이 아닌 센터 놈님이 이거를 그냥 끝내버리네요. 놈님의 대단한 수비 활약이었습니다.
네.
수비로 가져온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역시 수비가 중요하죠.